어, 아, 아, 어, 빵! 뭔 일이야? 핸드폰 내놔! 아쉽게도 네 핸드폰은 제물로 바쳤다. 무슨 악마를 공격해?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. 아, 무슨 일이야? 왜 이렇게 뜨거워? 아, 인장이 죽겠다. 아! 군 성장 완성. 이게 무슨 일이야? 얘들아, 도망쳐. 우와, 쟤 순간이동을 쓰는데? 맞아, 맞아. 너네들도 곧 있으면 저것처럼 될 거다. 하하. 잠시만, 악마니까 따라와 보실. 어디로? 아, 여기는 또 어디야? 아, 여기 한국이요. 으아! 아, 또 순간이동해서 도망가네. 까까! 무슨 소리야? 아, 나 튀김 된다. 닭튀임. 어, 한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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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각. 아, 스기생충. 뭐, 무슨 일이야? 스기생충 기생을 하지. 또 나왔어. 스기생충 기생을 하지. 아, 스기생충. 까까까까까. 아! 네. 스기생충 새로운 먹잇감이 생겼군. 아, 아. 다시 돌아오도록 하마. 휴, 살았는데 아스키생충 어떻게 하냐고. 바다 치료제 더 없냐? 더 있을, 야, 먹어라. 띵. 오, 무슨 일이 일어났지? 해방됐다. 어, 쟤한테 이걸 먹여보자. 에, 스키센추 이게 뭐지? 냠냠냠냠냠. 와! 해독제여서 사망. 휴, 이 녀석, 악마보다 더한 녀석들아. 휴. 근데 악마는 왜 도망갔지? 설마 기생충에 무서워? 얘들아, 왜 반응을 안 하지? 어? 니 이미 죽었다. 뭐? 죽었다고 이 녀석아. 하하. 아, 살려줘. 꺼꺼 무슨 일이 생긴 거야?